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아니스트 전수진입니다. 오늘은 프로코피에프의 토카타 Opus 십일 번을 조금 살펴보실 거예요. 토카타는 어, 굉장히 기교적이고 그리고 즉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작품인데요. 프로코피에프 외에도 이전에 십육 세기 이때부터 토카타라는 양식이 조금씩 발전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흐라든지 아니면 또 슈만, 라벨, 뭐 Prokofiev, 그리고 하차투리안 이런 여러 작곡가들이 피아노 토카타를 작곡을 했었죠. 물론 기교적인 거를 중심적으로 쓰여 있긴 하지만 이 작곡가들의 곡마다 본인의 성격이 굉장히 잘 드러난답니다. 프로코피에프의 토카타는 그의 성격인 굉장히 기계적이면서도 리드미컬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잘 부각되어 있는 그런 곡이에요. 근래에 들어서는 토카타가 대학 입시 지정곡으로도 많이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그만큼 토카타는 에튜드 대신 테크니컬한 부분을 굉장히 잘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듣기 위해서는 토카타 연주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되죠. 자, 여러분들이 테크닉을 발달시키고 싶다 했을 때도 어, 연습곡 외에 또 토카타를 공부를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이 프로코피에프의 토카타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어떠한 곡에서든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연습 방법이에요.
Prokofiev의 토카타는 사분의 이 박자로 박을 어, 짧은 음들로 쪼갠다면 뭐 십육 분음표나 아니면 팔 분음표 이렇게 두 개씩으로 돼서 짝수의 음들로 음형을 나눌 수가 있어요. 물론 어, 다른 뭐 사분의 삼 박자라든지 이런 곡들도 마찬가지로 박을 쪼개기 시작한다면 어, 음들이 두 개씩 짝을 지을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주고 싶은 그 연습 방법은 그룹핑 연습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짝수를 어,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다섯 음씩 묶어서 어, 다섯 음을 한 그룹으로 만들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이때 다섯 음을 한 그룹으로 만드는 이유는 짝수의 그룹으로 우리가 연습을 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의도치도 않게 강박, 그러니까 one, two, one, two 이렇게 강세가 들어가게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부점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저는 부점 연습을 그렇게 권장하지 않는 편인데 그 이유인 즉슨 바로 이거예요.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액센트, 액센트, 액센트 이렇게 둘씩 음을 묶었을 때 첫 음 아니면 긴 음들에 강세가 들어가면서 치는 동안에 약간 이렇게 멍 때리면서 얄랄랄랄랄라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경우들이 아주 많아요. 음, 그리고 이게 안 그러려고 <laughs> 곡의 처음에서는 그렇게 안 그러려고 연습을 시작을 하는데 한 반 페이지 정도 가 있으면 이제 나는 어디 여긴 누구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제, 그거를 좀 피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머리를 집중을 해서 써야지 되는 거를 어, 요 연습 방법으로 도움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섯 개씩 묶는 거를 제가 어, Prokofiev의 토카타 안에서 한 부분을 들려드릴게요. 자, 요게 딱 네 마디인데요. 물론 one and two and으로 시작하고 one이에요. 그렇지만 요렇게 십육 분음표들이 네 개씩 네 개씩 한 묶음으로 요렇게 되어 있는 거를 다섯 개의 묶음으로 만든다면 one, two, three, four, five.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다섯 개씩 묶을 때 우리가 왜 테크닉 연습을 하는지를 조금 생각을 해봐야지 돼요. 테크닉 연습을 하는 이유는 결국은 이 전음과 이후의 음, 그 사이의 관계가 스무스하게 흐를 수 있기 위해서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편하게 만들어질 때까지 그 부분을 연습을 해야지 되는데, 시작하는, 그러니까 그룹을 시작하는 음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손을 준비하는 것도 다르고, 그 다음에 연결이 되는 음들의 위치들이 다르기 때문에 근육의 방향들, 그리고 그 팔을 써야지 되는 그런 위치, 방향, 그리고 새끼손가락, 요런 것들 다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하셔야지 되거든요. 그렇게 연결이 다섯 개씩 요게 되면 걔네들이 그 안에서는 이제 편안해질 거기 때문에 그렇게 묶었을 때는 서로 어, 아무 문제 없이 편안하게 지나갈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그 다섯 개의 묶음 말고 두 번째, 두 번째 음에서부터 묶음이 시작이 된다고 생각하면 요런 식으로 묶음이 시작이 된다 그러면 두 번째 음을 시작할 때의 손가락 번호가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팔이 시작되는 위치와 릴렉스 해야지 되는 그 포인트들이 달라서 또 다시 다른 근육들이 단련이 돼야지 돼요. 그래야 그 다음이 또 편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세 번째부터 생각할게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음이에요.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네 번째 음이에요. 이런 식으로 묶음이 한 음씩 한 음씩 뒤로 가면서 시작하는 음들이 다르게 그렇게 연습을 하면 우리의 머슬들이, 그러니까는 근육들이 준비하는 거가 어, 매 음마다 다른 거를 모두 다 대비를 하게 그렇게 연습을 한 거죠.
그래서 프로코피에프의 이 토카타가 굉장히 meticulously 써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테크닉 연습도 그렇게 아주 섬세하고 자세하게 샅샅이 준비를 손의 근육과 또 귀, 듣는 귀가 같이 해주는 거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Prokofiev 토카타 같은 경우에는 다 해주면 좋고, 그리고 이 연습 방법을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어, 곡들, 특히 낭만곡 뭐 이러면 클라이막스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는 반드시 어, 낭만 음악의 <laughs> 절정을 보여주는 그런 굉장히 어려운 테크닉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양손을 같이 어, 다섯 그룹씩 묶어서 연습을 해보는 거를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그러면 어, 시간은 조금 걸리기는 하지만 이 곡을 스무스하게 만들어서 어, 여기서 손이 걸려서 이 부분 그 다음을 못 나가요가 조금은 도움이 될 거예요. 어, 제가 여태까지 어, 오랜 시간 동안 학생들을 지도를 했을 때 어, 이 연습 방법을 가지고 효과를 보지 못한 친구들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정말 이게 만병통치약처럼 그렇게 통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테크닉적인 부분을 조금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그러면 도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Prokofiev 토카타 어, 공부해 보셔도 좋고 또 다른 토카타들 아니면 어, 테크닉적으로 어려운 곡들 요번에는 한번 택해서 공부해 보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